안녕하십니까. 원주박사 여의주 공인중개사입니다. 횡성 시내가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조망 좋고 교통 편리한 택지 매매입니다. 앞에는 유유히 흐르는 섬강이 보이고 뒤로는 임야에 접해 있어 아늑한 전원주택지입니다. 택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요. 전기, 상수도, 오폐수 관로, 단지 내 교행이 가능한 6m 도로 포장까지 마무리해 드리고요. 건축만 하시면 되는 상태로 완료해 드립니다. 토목공사는 현재 한 60% 정도 완료된 상태이고요. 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사가 거의 없는 아스팔트 도로를 사용하고 있어 진출입은 편리하고요. 조망은 좋습니다. 주변은 100여 개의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을 만큼 살기 좋은 곳이고요. 유유히 흐르는 섬강을 바라보며 여유롭게 거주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13개의 택지로 조성하고 있는데요. 윗단과 아랫단에 각각의 도로가 있고 윗단은 8개, 아랫단은 5개입니다. 필지별로 전용 면적과 평당 가격입니다. 도로 지분을 포함하여 최저 1억 8,400만원에서 3억 5,500만원까지 있고요. 필지별 매매가는 잠시 후 매물 현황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택지 분양을 시작하면서 10번에서 13번 필지 중에 두 필지만 선착순으로 매매 예정가를 무시하고 평당 100만원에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토지를 찾으신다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먼저 계약하신다면 최대 8,100만원 할인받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 이어서 매물 현황과 필지별 매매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물 현황입니다. 소재지는 횡성군 횡성읍 북천리에 있고요. 토지 면적은 약 134평에서 236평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택지 개발 중에 있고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이고요. 택지의 특징은 전기, 상수도, 오폐수 관로, 단지 내에 교행할 수 있는 6m 도로를 포장해 드리고요. 횡성 시내가 1km 이내에 있고요. 아침에 물안개가 피는 섬강의 조망을 즐길 수 있고 횡성 종합운동장이 1km 거리에 있어 운동, 산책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그래서 횡성에서 가장 선호하는 전원주택지가 되겠습니다. 13개 필지별 면적과 금액입니다. 전용면적 134평에서 236평까지, 매매가격으로는 1억 8,300만원에서 3억 5,500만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토목공사 후에 약간의 면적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고요. 10번에서 13번 필지 중에서 선착순 두 필지만 매매 예정가에 상관없이 평당 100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작게는 2천만원, 많게는 8,100만원 할인받은 금액에 계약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어서 현재 토목공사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잠시 보시겠습니다. 영상 촬영한 시점이 지난달 4월 25일이었습니다. 약 한 달 정도 지난 시점인데요. 지금 현재는 영상보다 더 많이 공사가 진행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전원주택이 여러 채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택지 내의 위쪽 도로 시작점부터 보겠습니다. 택지와 접하고 있는 곳까지 6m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고요. 우리 토지와 연결되겠습니다. 도로를 따라 오폐수 관로 공사가 완료된 모습이고요. 도로 양쪽으로 택지가 조성되겠고요. 택지 위로는 임야로 조용하고 아늑하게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안쪽부터 보강토 옹벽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완료되면 반듯한 모양의 13필지가 완성됩니다. 완만한 진입도로에 조망 좋은 곳이 거의 없는데요. 우리 토지는 초보 운전자도 쉽게 진입할 수 있는 경사에 조망까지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횡성 종합운동장과 아름답게 흐르는 섬강의 모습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횡성 전원주택 토지는 시내에 인접해 편리한 생활권에 조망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선착순 두 필지를 저렴한 가격에 계약할 수 있는 조건까지 있고요. 여러가지 장점 많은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찾으시는 용도에 맞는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